자, 계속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프트맥스 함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소프트맥스 함수, 어, 우선 소프트맥스 함수를 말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우리 지수 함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죠. 지수 함수를 쓰는 이유, 쓰는 이유는 최종적으로 나오는 값이 일과 칠과 이라는 이런 값이 나왔을 때 얘가 영 점 일, 영 점 칠, 영 점 이라는 값이 나왔을 때 십, 칠십, 이십이라는 값이 나왔을 때 우리가 그냥 중학교 때 하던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 세 가지 경우는 다 일 대 칠 대 이로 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나눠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얘네들을 우리가 어, 지수를 이용을 해서 지수 함수라는 걸 이용을 해서 변환을 시켜주면, 이게 이제 영어로는 transform이라고 하는데, 지수 함수를 이용해서 변환을 시켜주게 되면은 얘네들의 값이 굉장히 좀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값이 달라지게 되는데 어, 어떻게 달라지는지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 해보죠. 영 점 일, 영 점 칠 뭐 이런 거 쓸 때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놨던 거를 조금 예, 좀 고쳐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 x에다가 아, 뭐 x도 필요 없겠네요. 그냥 프린트 쓰고요. 어, 이엑스피에다가 영 점 일 이렇게 해주면 자, 영 점 일일 때 얼마가 이제 나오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을 텐데요. 아, 이엑스피는 현재 정의가 되어 있지 않고 이엑스피가 아니라 이 안에 있는 np 안에 있는 이엑스피였죠. 그래서 exp 영 점 일은 일 점 일 일이라는 값이 될 겁니다. 자, 영 점 일 대신에 대신에라기보다는 그냥 영 점 칠 그리고 한 번 더 영 점 이 이렇게 세 개의 값을 쭉 출력을 해볼까요? 그러면 일 점 일공, 이 점 공일, 일 점 이이 이렇게 지금 나오죠. 자, 여기 똑같은 걸 사용을 해서 이번에는 일과 칠과 이로 한번 얼마 값이 나오는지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이 점 칠일, 천구십육, 그리고 칠 점 삼팔.
우리가 조금 전에 영 점 일, 영 점 칠, 영 점 이에서는 일 점 일, 이 점 공, 일 점 이, 그래서 사실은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았죠. 차이가 크지 않았던 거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근데 일과 칠과 이가 되면 얘는 이 점 칠, 천구십육, 칠 점 삼구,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큰 값이, 큰 차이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얘를 십을 더 곱해 볼까요? 십, 칠십, 이십이 되면 어느 정도가 될까요? 예. 어, 어마어마하죠. 자, 십일 대 이만 이천이 넘는 값이고요. 칠십일 대는 이 점 오일오 곱하기 십의 삼십 승이에요. 뭐 우리가 읽기는 좀 힘든 숫자가 될 것 같아요. 예, 이십일 대만 해도 지금 음, 뭐죠? 백만, 천만, 일억, 사억 팔천, 사억 팔천오백만 이라는 그런 값을 갖습니다. 십과 이십의 차이도 엄청나죠. 이만 이천하고 사억 팔천오백만하고, 그리고 칠십일 경우는 이 십의 삼십 승까지 동그라미가 서른 개가 올라가게 되는 거니까 뭐 우리가 부르기도 힘든 그런 수치가 됩니다. 자, 영 점 일, 영 점 칠, 영 점 이, 일, 칠, 이, 십, 칠십, 이십 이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일 대 칠 대 이로 나누지 않고 지수함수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 차이만큼 더 큰 격차를 우리가 쉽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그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항등함수, 아니, 아니, 소프트맥스 함수라는 거를 이제 만들어서 쓴다 그랬는데, 소프트맥스라는 건, 어, 마찬가지로, 자, 여기 요거 지우고 앞에 있는 것도 지우고 이거 일칠이 요것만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칠이를 가지고 일과 칠과 이일 때 나오는 값은 이 점 칠 이 정도가 될 거고요. 칠일 때는 천구십육, 천구십육이라는 값이 만들어졌네요. 그리고 이일 때는, 자, 이일 때는 몇이었죠? 어, 제가 칠 점 삼구, 칠 점 삼구 일 때는 칠 점 삼구 정도의 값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값을 가지고 우리가 어, 확률로 한번 나타내 보고 싶은 거예요. 얘를 어떻게 하면 확률로 나타낼 수 있을까? 이 점 칠이 더하기 천구십육 더하기 칠 점 삼구 분의 이 점 칠이. 그러면 맨 위에는 이 맨 위에는 첫 번째 경우에 해당되는 확률 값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천구십육에 대한 확률 값은 아래는 똑같죠. 이 점 칠이, 천구십육, 칠 점 삼구를 다 더해주고 위에는 천구십육이 올라가면 두 번째, 두 번째 경우일 확률이 될 거고요. 세 번째 경우는 칠 점 삼구, 위만 칠 점 삼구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 점 칠이, 천구십육, 칠 점 삼구 더해서 분모를 내려주고 분자에는 칠 점 삼구 이렇게 올려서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 여기 삼 번을 다 더해주면은 값이 얼마가 될까요? 예, 세 개 다 더해주면 예, 분모는 이 점 칠이, 천구십육, 칠 점 삼구 세 개를 더한 값이고, 분자는 첫 번째 거에서 이 점 칠이, 두 번째 거에서 천구십육, 세 번째 거에서 칠 점 삼구 다 더해주면 이 점 칠이, 천구십육, 칠 점 삼구. 그래서 분자랑 분모랑 똑같아지죠. 일이라는 값이 됩니다. 확률 값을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경우 뭐 제가 지금 계산을 따로 안 할게요. 그냥 그냥 아유, 계산을 할까요? 그냥? 아유, 그냥 안 할게요. 얘는 뭐 한 이 퍼센트 된다고 치고, 두 번째 건 아, 이 퍼센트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너무 커졌네. 영 점 이 퍼센트 해주고, 두 번째 거는 어, 구십, 뭐 칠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정도 될 거고, 세 번째 건 어, 어이구야, 얘는 구십구 퍼센트를 잡아야 되겠네요. 구십구 퍼센트. 두 번째 건, 세 번째 거는 영 점 팔 퍼센트. 이 정도가 지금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게 되면은 얘가 개일 확률은 영 점 이 퍼센트다. 고양이일 확률은 구십구 퍼센트다. 닭일 확률은 영 점 팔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어, 결과값을 우리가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결과값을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칠이라는 최종적인 값이 나왔을 때 얘를 소프트맥스 함수를 이용을 해서 구십구 퍼센트라는 최종적인 값으로 우리가 만들어서 판단에 도움을 주게 하는 것. 이게 이제 소프트맥스 함수입니다. 그래서 소프트맥스 함수를 쓸 때 수식은 이런 식으로 써요. 와이케이는 이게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으니까 k는 일일 때는 여길 거고 이일 때는 여길 거고 삼일 때는 여기겠죠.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여러 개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 와이케이는 분모로는 이에 이에 a의 i승, 이에 a의 i승을 쭉 모아놓는데 i는 일부터 지금은 일, 이, 삼, 세 개죠. 일부터 끝까지. 그래서 보통 n이라고 써줍니다. 끝까지 할 때는 i는 일부터 n까지 이의 에이아이승. 위에는 그냥 이의 a의 k 이렇게 써주면 되죠. 왜 이렇게 써주느냐? 이제 수학적인 일종의 약속인데요. 음, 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조금 더 살펴보시면 되는데 간단히 풀어보면은 이래요. 그렇게 특별히 어려운 거 없어요. 이에 a의 일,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시그마 기호는 다 더해주란 얘기예요. 이에 a의 이, 계속해서 이에 a의 삼, 계속해서 언제까지? 맨 마지막 이에 a의 n이 될 때까지. N이라는 게 있죠. N이 될 때까지 다 하나씩 이렇게 더해주고 위에는 이에 a의 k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 k 값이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n이 삼이면은 n이 삼이면 자, k가 일이고 n이 삼이면 그러면 y의 일은 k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y의 일이 되는 거죠. 여기는 이의 a의 일 더하기 이의 a의 이 더하기 이의 a의 삼. n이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삼이 끝이죠. 분의 이의 a의 k는 일이라 그랬으니까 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값이 이 점 칠이가 첫 번째 거니까 A의 일, 천구십육이 A의 이 번 값, 칠 점 삼구가 A의 삼 번 값, 이렇게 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 약간 실수했네요. 제가 얘가 정확하게 A의 일이 아니라 이의 A의 일, 지수 이의 A의 이, 이의 A의 삼입니다. 그래서 저 세 개의 값들을 다 더해서 이 점 칠이 더하기 천구십육 더하기 칠 점 삼구 분의 이 점 칠이, 그렇게 해서 와이 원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와이 원이 될 확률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소프트맥스 함수는 그래서 확률 값을 계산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수학적으로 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프트맥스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로 소프트맥스 함수를 구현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하겠습니다.